네, 안녕하세요. hk y입니다. 제가 한번 오늘은 후렌치파이 만들어 볼 거고요. 좀 핸드폰이 새로워진 것 같아요, 느낌. 아무튼, 아, 네, 먼저 천사점토 레드랑 옐로우 오커, 색깔은 보시면 빨간색, 황토색, 그리고 면봉은 잘하면 준비해 주시고요. 쓸지 안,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색깔판이랑 이쑤시개, 보시면 레진, 주드랑 경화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후렌치 파이를 제가 옛날에 좀 애플파이로 알고 애플파이라고 하고서 제가 만든 적이 있어요. 포도파이인가? 무슨 파이랑 같이. 아무튼 그거랑 좀 비슷하게 만들 거예요. 똑같게 만들 거죠. 아, 맞다, 여러분. <laughs> 제가 옛날에 십이월 달에 핸드폰을 샀거든요. 근데 그때 핸드폰을 샀을 때 핸드폰 바꿨어요. 백을 쓰다가 옵티머스로 바꿨는데, 음, 그게 좀 옵티머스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폰인데 되게 잘 깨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십이월 달에 샀는데 한 달도 안 돼서 한 번 깨졌어요. 근데 이 폰이 이상한 게 옵티머스 G인데 되게 절대 별로 이렇게 되게 험하게 다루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좀 험하게 다루거든요, 핸드폰을. 근데 제가 액정이 그때 깨졌는데 액정이 깨지면 원래 그래도 작동이 되잖아요. 이 옵티머스는요, 옵티머스 G는 액정이 깨지면 절대 안 움직여요. 터치가 안 먹어가지고. 그래서 제가 안 사용한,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은데, 아무튼 이번에 또 액정이 깨져가지고 저희 집은 액정 깨지자마자 매일 하루 만에 바꿔줘요. 신기하게. 옛날에는 안 깨졌는데 아무튼 하루 만에 바꿔줘가지고 다행히도 영상은 그래도 별로 별 지장이 없는데, 아무튼 근데 깨지고 나서 여러가지 뭐 아빠 케이스도 사줬어요. 보시면 이렇게 민트 색깔로 사줬고요. 원래 이런 거였다가 근데 그래서 제가 미니어처 원래 사려고 했어요. 조그마한 마을에서 그 지금 누코두부인가? 두, 두부누코님인가? 아, 아무튼 씨오유님이었던 분? 그, 그, 그분들이 사신다고 하셔가지고 같이 살려고 했는데 못 살 것 같네요. 아무튼 이렇게 잡담처럼 하게 돼서 죄송하고요. 좀 얘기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. 요즘에 만들 게 너무 많아요. 초콜릿도 만들 건데 영상 찍을까요? 궁금하신 분들은 찍었으면 좋겠다. 네, 아무튼 이 후렌치파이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주세요. 구멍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좀 네모나게 모양을 잘 만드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헉, 맞다. 제일 중요한 파스텔 안 소개했네. 여러분, 이렇게 과자나 이런 거 만들 때는 꼭 저는 파스텔을 사용하는데 거의, 거의 다 파스텔을 사용을 해요. 주름 같은 거 이렇게 없애주고. 아, 맞다. 그런 다음에 하신 다음에 파스텔로 염색해볼게요. 새색이죠 뭐. 저는 이 색깔이 되게 좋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할 때는 이런 게 좋고. 보시면, 보시면은 이걸로 할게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추천하는 게 황토색보다는 보시면 이 세 번째 색깔이 이런 주황색이 있어요. 비슷한 색깔인데 이런 색깔 있거든요. 근데 저는 황토색보단 저 색깔이 좀 더 이렇게 진하고 해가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. 솔직히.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면요, 저게 좀 더 진하고 그리고 이렇게 색깔이 좀 티가 많이 나가지고 자연스럽게 잘 되는 것 같아요. 겉에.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신 다음에 노란 색깔을 제가 쓰다가 솔직히 밝은 느낌을 주거든요. 이건 좀 나중에 쓰는 게 좋더라고요. 제가 사용해본 바. 제가 그리고 추천하던 그건 이렇게 널쩍한 붓으로 해요. 왜냐면 이게 한 부분만 하잖아요. 그럼 너무 티가 나요. 근데 정말 이렇게 손, 손에 이렇게 하고 하면은 돼. 파스텔 마카로 날린다. 어! <laughs> 아, 죄송해요. 그래도 제가 이 판 깔고 하기는 잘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전체적으로 전 좀 파스텔 염색을 많이 하는 편이라 오늘은 이렇게 새 색깔은 안 할게요. 원래 매일 진짜 제가 매일 하는데 딱 영상을 보면요 진짜 거의 다 채색하는 시간이 되게 오래, 되게 많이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리고 끝부분만 이렇게 포인트 넣어가지고 네, 이렇게 할게요. 제가 좀 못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색깔 반. 전 먼저 경화제부터 넣는 게 좋은 것 같고요. 제가 원래 주제부터 그냥 막 손에 잡히는 것부터 했거든요. 근데 솔직히 그렇게 하면, 왜냐면 이게 경화제가 좀 양을 맞추기 힘들어가지고 경화제 한 만큼 주제를 넣어야 돼요. 아, 배고프다.
그런 다음에 여기 있다. 어, 면봉을 꺼냈네. 주제가 좀 부족하나? 경화제를 더 많이 넣으면 안 돼. 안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. 에이, 그냥 둘이 섞을게요. 왜냐면 지금 주제가 층이 더 높, 높은 것 같아서. 이렇게 막 흰색이 되더라고요. 섞다 보면은 살짝 불투명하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그런 게 마르면 별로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. 음. 좀 많이 한 것 같네요. 아, 제가 너무 조용했었죠. 아, 죄송해요. 그래도 좀 매일 미니어처 할 때마다 어쩔 때 한 번씩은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, 자꾸. 네, 어, 후렌치 파이 좀 안에 내용물 좀 많이 됐는데 뭔가 망칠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네, 후렌치 파이 이게 들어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왜냐면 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들어서 보여드릴까 그냥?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후렌치 파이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